저의 인성면접 전략은 바로 인공지능처럼 생각하기 전략입니다. 여러분, 이 단계까지 오셨다면 정말 축하드립니다. 보통 인성면접에서는 이런 말이 있죠. 면접관님의 뺨만 때리지 않으면 합격한다. 인성면접에서는 정말 떨어지기 쉽지 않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인성면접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에요. 이 과정에서 면접을 어떻게 보는지에 따라 연봉 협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곤 하니까요. 이 영상은 인성면접은 무엇을 물어보는지, 그리고 인성면접 질문 중 가장 까다로운 질문에 저는 어떻게 대처했는지에 관해 얘기해 볼게요. 인성면접은 보통 제일 높으신 분과 인사팀이 들어오세요. 인성면접에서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면접의 형태와 비슷합니다. 왜 우리 회사에 들어오려고 하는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있는지, 평소에 생각하는 가치관은 뭔지 같은 것들이요. 또한 여기에서 본인의 이력의 공백과 같은 특수한 케이스가 보이면 여기에 대한 질문은 반드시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제일 높으신 분이 기술 직군이시라면 기술 면접 추가 질문을 하실 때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측이 가능한 질문들 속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한 가장 어려운 질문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비즈니스 해결책을 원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정말 대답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섣불리 대답했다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으로 면접의 페이스가 꼬이게 됩니다. 해결책을 묻는 질문은 반드시 막다른 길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말은 많은 분들이 답을 하시지 못하시기 때문에 제대로 답만 할 수 있다면 면접관님에게 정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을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실제 면접장에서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어떻게 답변을 해야 할까요? 비즈니스 해결책을 원할 때의 질문은 정말 까다로운 질문이에요. 그리고 보통 함정이 숨어 있죠. 그것은 어떤 답변을 말해도 그 해결책을 이미 시도해 보셨을 가능성이 커서 결국 반박당하게 되어 있어요. 또한 질문의 주제 자체를 처음 접해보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이 질문에 대한 해결책은 진짜 엄청난 방법을 얘기하거나 제가 이름 붙이고 사용한 인공지능적 사고 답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적 사고 답변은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과정과 비슷해서 이렇게 이름 붙였어요. 최적의 수를 찾기 위해 여러 경우의 수를 시도해보는 일련의 과정이요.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그 결과값에서 최선의 값을 내놓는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결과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여러 가지를 시도하면서 해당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최적의 값에 도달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야 다음 단계를 실행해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인공지능적 사고 답변은 어떤 해결책을 원하는 질문이 와도 답변이 가능합니다. 위 질문에 제가 한번 대답을 인공지능적 사고 답변으로 말해 볼게요.
현재 회사의 상황이 정확하게 어떤지는 제가 몰라 정확한 답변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다음과 같은 프로세스를 진행해 볼 것 같아요. 먼저 저는 제가 시도해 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구글링을 통해 찾아낼 겁니다. 그리고 각 방법을 데이터베이스화 시켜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보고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는지 그걸 수치로 기록해 볼 거예요. 이때 수치로 기록해 봤을 때 일 점에서 오 점 정도를 각 단계별로 나눠 기록을 할 겁니다. 만약 찾아본 모든 방법을 동원해도 제가 원하는 수치의 값이 도달되지 않는다면 각각의 방법을 그룹핑하여 모든 방법들을 시도해 볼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시도해 본 모든 경우의 수의 방법들에 대한 수치를 기록해 둘 겁니다. 이렇게 최대한 많은 경우의 수를 실제로 도입해 보면서 최상의 결과값을 찾아낼 겁니다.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꽤 많이 인성면접에서 떨어져 본 경험들이 있어요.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인성면접에서 떨어져? 혹시 욕한 거 아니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쥐구멍이 있다면 숨고 싶었어요. 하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이렇게 떨어져 본 경험들이 기회가 되어 저에게 다가왔죠. 인성 면접이야말로 어떤 회사를 가도 비슷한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질문들에 대한 대처들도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었고 제가 정말 원하는 회사에 좋은 면접 피드백을 들으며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나 인성 면접에서 떨어졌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해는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기술과제 전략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